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이분은 평소 일상생활이 힘들 만큼 수족냉증이 심해 내원하셨는데요. 가만히 있어도 뼛속과 관절에 바람이 새어 들어오는 느낌이고 발이 시려서 책상 밑에 항상 라디에이터를 켜놓는데 발에 땀이 차서 라디에이터를 끄면 금방 다시 차가워져 하루에도 열 번 넘게 껐다가 켰다가를 반복한다고 하셨고요. 가만히 있어도 등골이 시릴 때가 많아 잠을 잘 때 항상 전기장판을 깔고 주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평소 소화불량이 심한데 손발과 등이 시린 것이 만성 소화불량과도 관련이 있는지 궁금해 하셨습니다. 실제로 수족냉증이 있고 등이 시린 분들 중에는 소화기가 차갑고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은 기혈순환이 손끝 발끝까지 이루어지지 않아서 생기는 증상으로 비주사말이라고 해서 비장의 기운이 좋지 않으면 소화기 부위에 진액이 담음이라고 하는 노폐물로 바뀌면서 점점 뭉쳐 담적을 형성하게 되고요. 담적은 기혈의 흐름을 막아 냉증과 함께 저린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때 혀를 보고 오장육부의 상태를 확인하는 설진을 통해서도 이러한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장육부의 상하 기혈순환은 비위, 즉 비장과 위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순환장애가 생기면 혀에서도 소화기 영역에 가장 먼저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소화장애가 있는 분들은 혀 가운데가 갈라지고 설태가 두껍게 끼면서 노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혈순환의 장애를 일으키는 담음과 담적이 족태양 방광경이라는 경락에 형성되었을 때도 등이 시린 배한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경락에 담이 붙어서 배한증이 생긴 분들은 몸 여기저기가 자주 결리면서 뒷목과 어깨가 불편하고 소화도 잘 안되면서 목에 가래가 자주 끼고요. 방광은 신장과도 연결되는 경락이기 때문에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소변 보는 횟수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방광과 신장 등 아랫배의 상태를 보여주는 혀뿌리 쪽에는 백태가 두껍고 노랗게 끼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 치료는 막힌 기혈순환을 풀어주면서 비위의 기운을 보강해 주어야 하고요. 혀 갈라짐은 진액 부족을 의미하기 때문에 진액을 보충하는 치료도 같이 해주어야 합니다. 다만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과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수족냉증과 배한증 관련 영상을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